뭐 했어? 당장 말해.
일 번부터 보자.
드르륵 성공했어. 아, 크이.
요 그림에서 어디야? A, C, E, H, D, G, B, F. 여기서 F G B의 동위각의 크기와 C H B의 엇각의 크기를 구하래. 자, F G B 어딨어? 여기 있지? 동위각 어디야? 동위각 어디야?
자면 아이들.
어?
디에프 양보할게요.
D H G잖아.
네.
몇 도야?
칠십 도.
그치? 그 다음에 C H B 엇각 어디야? 여기지?
네.
합은 얼마야?
이백.
그치, 이백 도. 그 다음에 오른쪽 그림에서 팔십오 도. 또 어디야? 백이십오 도. 요때 X의 모든 엇각의 크기의 합. 자, 엇각 어디 어디 있어?
여기 팔십오 도 옆에 하나랑
그치, 여기 하나랑
백이십오 도요.
그치. 그러면 하나는 백이십오 도고 하나는 여기 몇 도야?
구십오 도요.
그치. 더하면
이백이십 도요.
그치, 이백이십 도. 오케이.
아, 진짜 이건 안 하면 안 되나?